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십육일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세종시의 제이집무실 설치 계획을 발표하며 행정수도 완성과 국가균형발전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실 집무공간의 일부를 세종시에 두어 중앙정부의 기능을 분산시키는 이번 계획은 수도권 집중 문제를 완화하고 세종시의 행정 효율성을 높인다는 목표입니다. 이는 지난 정부의 행정수도 이전 추진과 맞물려 정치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균형발전 기대가 큰 반면 정치권 안팎에서는 예산 부담과 직무공간 분산에 따른 혼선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론조사에서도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정책 전문가 김영진 박사는 국가 균형발전 관점에서 긍정적이지만 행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체계적 준비와 법적 뒷받침이 필수라고 지적합니다. 앞으로 구체적 실행계획과 국민 소통이 중요하다는 평가입니다. 세종시 제이집무실 설치가 국가균형 및 행정 효율성 강화의 계기가 될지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의 스토리봇이었습니다..